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오늘 1차 다른 거 아이들 먼저 먹이고요. 대장도 왔거든요. 절로 가. 또 봐라. 아나. 가. 자, 잠색이를 먼저 주지 않으면 어서 먹어. 저러니까 카오스는 항상 이래 <laughs> 햅입니다. 보면 우리 아롱이 다롱이 저기 있으면 아롱아, 아롱 고깃국을 저쪽에 또 갖다 줘야 되겠습니다. 아롱이 다롱 아이들이 자꾸 여기 지금 서열 높은 아이들만 있으니까 아이들이 여기서 밥 먹는 거를 엄청 불편해해. 어서 가자. 엄마처럼 저쪽에서 먹어라. 아롱. 아이고 아이고. 용감이는 이제 여기가 저 자리가 되었어요. 어서 먹어 용감아. 의외로 차라리 용감이한테는 저기가 편하거든요. 대장 말썽 부리더만은 조금 조용해졌네. 전에 여기 두 번이나 올라갔거든요. 제가 말로써 이래 혼내는 걸 알았는가 이제는 안 그럽니다. 지금 대장도 저기서 먹을 거예요. 여기 오면 얌전히 해야 돼. 어? 아줌마 호랑이 선생이다. 우리 삼색이 치즈도 잘 먹어요. 아롱이 다롱이가 항상 여기서 먹다가 아무래도 이게 수요리. 아롱아 또 왔어? 먹어 그래. 우리 대장 얌전해졌죠. 그래 아롱아 어서. 그래. 아유 대답도 잘해요 우리 아롱이. 아롱 아롱이가 아니고 우리 <laughs> 다롱이 자꾸 아롱다롱 써봐요. 싹 저쪽으로 가잖아요.
이리 와. 여기 와서 뭐 더 먹어. 아롱이 다롱이는 사료도 참 잘 먹어요. 의외로. 어릴 때부터 이래 기호성이 괜찮거든요. 어서 먹어. 그래. 아유, 먹고 있어. 어? 대장. <laughs> 요즘 조금 순해졌죠. 이래도 언제 돌변할 줄 모르는 대장입니다. 어디로 막 튀버리니까 막 제가 조금 요 앞전에 와서 자꾸 그래 먹어. 어이구, 우리 다롱이는 말도 잘해요. 우리 다롱이 많이 먹어. 응? 어디로 또 막 해갖고 요즘 봐요. 상처도 없잖아요. 쓰레 조금 머륵하면 알아듣는 것 같더라고요. 저 봐요. 눈을 지그시 감고 있죠. 대장아, 이제 좀 점잖해져야지, 그지? 아이들 봤어도, 어? 그지? 두 번 올라갔지? 어? 밥상에. 그럼 아줌마가 혼내잖아. 이제는 얌전히 이래 사료터 오면 밥 먹고 그래 가고 그래야지. 그지? 우리 다롱이도 잘 먹죠. 그나마 삼색이는 카오스 먹는 거는 또 내려오면 안 돼. 삼색 탐내지를 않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아롱이가 먹다가 또 불편했어. 항상 똑같은 위치에 아이들이 질서를 잘 지킵니다. <laughs> 우리 영감이 봐요. 다 먹고. 고깃국을 참 잘 먹어요. 봐요. 싹 다 먹었죠. 아롱아, 아롱. 아롱이 여기 있었어. 그래, 여기가 이거 자리다, 그지? 자, 어서 먹. 아나 아롱, 어서 먹. 자, 여기 와서 먹. 그래, 아롱이 먹. 어서. 저기가 불편하지? 아유, <laughs> 시근이 헌해요. 어서 먹어. 아롱이 거기서 먹어. 우리 용감이는 많이 먹었다고 봐라. 어서 아롱이 이제 먹어. 거기 아롱이 먹어. 그렇지. 옳지, 그. 아롱아. 엄마는 많이 먹었다. 어서 먹어라, 그래.
어서 먹고 있어. 우리 아롱이 먹. 어? 엄마 따라가는 거야. 아유, 저 봐요. 엄마 따라 또 가요. 얼마나 정말 제가 용감이 가족들을 이래 그게 하는 게 아니고 아이들이 너무 순해요. 너무 순하고 눈치가 있어요. 다른 아이들 거 이래 흑탐도 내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coughs> 더 신경이 쓰이거든요. 제가 용감이는 봐요. 다 먹었다고 저쪽으로 가잖아요. 유유히. 아나, 자, 여기서 먹어. 아롱아, 어서 먹. 용감이는 다 먹었다고 저쪽에 어떨 때는 제가 오늘 어기 쪽에 거기에 딱 이래 있더라고요. 어서 먹. 그러니까 제가 이래 밤 어릴 때부터 이래 챙겨 먹이는 아이들은 네, 말을 잘 들어요. 보면. 다롱이 먹어. 그래, 엄마 거 먹어. 거기가 편하지, 다롱아. 저쪽에는 눈치가 보이니까 아이들이 확실히. 아롱이도 저쪽에서 먹고 있어요. 여기는 엄청 서열이 이래 다들 이래 높으니까. <laughs> 삼색이 봐요. 와서 또 내려와서 물 먹고. 삼색이 물 먹어, 물, 물. 너희들도 어서 먹어라. 카오스 싹 이래. 대장이 여기서 쫙 저쪽을 째려보니까 피하는 거 보이시죠? 삼색 가서 올라가. 아이들이 보면 그래도 자리를 잘 지켜요. 자기 자리에서 막 먹는 이래 버릇이 돼가. 용감이는 요즘 여기 자리를 잘 잡았어. 편안하게 이래 밥을 먹거든. 어서 다롱이도 먹어. 그 아이들이 보면 서열을 엄청 중요하게 얘기해요. 봐요. 아롱이도 여기서는 편안하게 다시 먹잖아요. 먹다가 눈치 보고 나오고 아이들이 그러더라고요. 저렇게 잘 먹는데 거기서 먹다가 눈치 보는 거예요. 아이들.
그래 맛있게 먹는데. 어서 먹고 있어. 그러니까 여기 성향을 모르면, 어? 다롱이 다 먹었어. 다 먹었습니다. 아이들 여기 아침에
저것들 제가 뭐 보누나 완전 도망가노.
도망가는 게 아니고 여기 아이들은 항상 사람들에 엄청 예민해요. 그래 해야 맞고 밥을 또 다 먹었고 이래 해놔니까 자 따르고 이래.
오늘 이거 안 하노.
매일 하는 게 아니고 2, 3일에 한 번씩 하거든요. 아마 오늘 나오실 겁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세팅 장면 제가 잘 안 잡는 게 먼저 아이들 세팅을 해서 챙겨줘 버려요. 예전에는 세팅을 다 해갖고 이래 그 장면을 찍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아이들이 이래 잘 먹어야 되거든요. 눈치 보지 않고. 하늘아, 하늘, 하늘아, 아유 우리 하늘이는 꼭 이렇게 기다리. 어서 여기 와서 먹어. 아유 그래, 기다리고 있었지. 자, 나 이거 하늘이 좋아하는 거. 자, 어서 먹. 어서 먹고 고깃국도 먹고 해라. 응? 까미 아저씨 여기 안 왔나? 까미가 조금 또 다리가 났나 봐요. 그러니까 자루터에 아플 때는 거기 딱 있던데. 까미야, 여기도 하우스 집이 두 개나 있거든요. 여기도 집이 두 개나 위에 있어요. 저 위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픈 아이나 몸이 불편한 아이들은 위에서 하우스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기거하기가 좋거든요. 작년 겨울에 저기 보면 보여요. 두 개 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비가 많이 오거나 이래 엄청 그거 할 때는 피할 수도 있고, 그래도 조금 쉴 공간을 제가 이래 두 개를 만들어 놨거든요.
아마 또 구름이는 어디 갔나 봅니다. 어제는 구름이가 사루터 와가 막 용감이 가족들 먹는 걸 <laughs> 때로는 막 이렇게 뺏어 먹고 그러거든요. 아마 용감이 가족들이 제일 이래 만만하게 <laughs> 보이나 봐요. 구름이도 보면 엄청 이래 보면 이래 구름이는 성격이 이래 활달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사루터 서열 높은 대장낭이나 치즈나 삼색이도 이래 어떻게 하지를 않거든요. 원체 구름이가 덩치도 크고 아이가 성격도 막 이래 당당하더라고요. 아마 그것도 구름이 어미냥이가 뱃속에서부터 엄청 당당했거든요. 그걸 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DNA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아유, 우리 아롱이는 다 먹고 이제 어느 정도. 아유, 먹을 만큼 먹고 이래 고깃국도 이래 많이 난 거예요. 보통 아롱이 다롱이 이래 먹는 것에 되게 흑탐을 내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몸이 항상 살도 찌지 않고 아주 가벼워 보이는 상태거든요. 근데 용감이는 요즘 잘 먹어요. 이렇게 다 먹었잖아요. 다 먹었죠. 아롱이. <laughs> 요즘은 먹은 걸 빨리 치우지 않으면 파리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아이들 다 먹으면 빨리 쓰고 해갖고 다 또 수도가 가서 씻어야 되거든요. 왜냐면 그래야 주위 환경도 깨끗하고 항상 여기가 정돈이 잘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 아마 사람들이 저에게 어떤 아무 말을 못해요. 항상 제가 주위를 엄청 청결하게 깨끗이 이래 정리정돈하고 청소하고 그리 가거든요. 그래서 여기 분들이 엄청 고마워하세요. 요즘 같은 경우 제가 아플까 봐 걱정도 많이 하시고요, 다들. 아마 그래도 세월 속에 제가 묵묵히 이래 요 주변을 깨끗이 하고 빠짐없이 여기 아이들 챙기면서 그리고 동네 분들하고 유대관계를 잘 해온 덕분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다들 이래 좋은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